자, 오늘 예배 모범 팔 강 설교 기도 잠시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난 주일에 설교에 관한 모범을 살펴봤습니다. 자, 어, 오늘 설교 후 기도인데, 이 설교 후 기도는 에, 성령님의 역사 안에서 듣는, 설교를 듣는 청중의 심령에 말씀의 씨앗이 뿌려졌잖아요. 성령의 역사 가운데 말씀의 씨앗이 뿌려진 겁니다. 자, 그 뿌려진 말씀의 씨앗이 역시 성령의 역사 안에서 열매 맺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하는 기도의 내용입니다. 네, 말씀의 씨앗이 성령의 역사 가운데 뿌려졌으니 성령님 지속적으로 역사해 주셔서 그 말씀의 열매가 맺혀지도록 도와주세요. 이런 기도의 내용이 요점만 얘기하면 설교 기도 후 기도에 대한 그런 기도라, 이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설교자는 이 기도에서 무엇을 기도하냐면 말씀을 주신 것에 대해서 먼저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우리가 설교자든 또 설, 성도들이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게 해달라고 간단하게 기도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어떤 내용들인지 좀 짧은 내용이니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시작합니다. 먼저는 설교 후 기도의 모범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는데요. 설교가 끝나면 목사는 다음과 같이 기도한다. 자, 어떻게 기도하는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 보내주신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에 감사합니다. 자, 성부, 성자, 성령의 역사, 삼위 하나님의 구, 구원의 역사, 구속의 역사에 대한 감사가 나타나죠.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에 이 삼위 하나님의 은혜, 삼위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서 잘 생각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삼위 하나님의 역사를 통틀어서 성부 하나님께 돌릴 때가 있고, 각 위에 성부, 성자, 성령에게 돌릴 때가 있어요. 이런 것도 잘 이해하시면서 어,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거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삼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예배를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이 옳겠습니다. 자, 먼저는 삼위 하나님의 그 은혜에 대해서 감사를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영광스러운 복음의 빛과 자유에 감사하며. 복음의 빛이 뭐예요? 우리의 영혼의 복음의 빛, 예수 그리스도께서 비춰주시는 그 구원의 빛, 복음의 빛, 그거 감사하고, 또요, 그 복음으로 인해서 자유하게 된 거. 어떤 자유요? 뭐 나라에서 자유된 거? 그런 게 아니라, 예, 죄에서 자유하게 된 거, 또 죄에 대한 책임에서 자유하게 된 거, 그다음에 영원한 형벌에서 자유하게 된 거, 이런 자유, 복음으로 말미암은, 구원으로 말미암은 자유함에 대해서 감사하며 그랬습니다. 계속해서 그곳에 나타난 하늘의 풍성한 복, 예, 하늘의 신령한 복이에요. 하늘의 풍성한 복이 뭐냐?
선택하심과 부르심과 양자 삼으심과 의롭다 하심과 거룩케 하심과 영광의 소망에 감사합니다. 자, 질문. 질문이요. 자, 여기서 나열한 하늘의 풍성한 복, 성경대로 하면 하늘의 신령한 복, 요게 쭉 나열이 돼 있죠. 요것을 한 용어로 한번 정리해 보면 뭐가 될까요? 구원의 서정이지요. 예, 구원의 서정이라고 하는 거. 하나님께서 택하신 죄인들을 부르셔서 구원에 이르게 하시고 영원한 천국까지 이르게 하시는 그 선택, 선택, 소명, 부르심, 양자됨, 칭의, 의롭다 하심이죠. 칭의, 성화, 영화까지 하나님께 감사하는 내용입니다. 자, 계속해서 적 그리스도의 흑암과 압제로부터 이 땅을 자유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인자하심과 모든 나라의 해방과 종교 개혁과 언약과 이 세상에 주신 수많은 복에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내용일까요? 여러분, 여러분 기도하실 때 요 밑에 마지막 문단에 대해서 기도하시나요 혹시? 예. 이 땅에, 이 땅에 신앙의 자유를 주신 거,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인자하심, 또 우리나라의 종교 개혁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여기까지 참된 믿음, 참된 신학을, 신앙을 가질 수 있었던 거, 이 세상에 하나님께서 일반적인 은총이라고는 수많은 은총, 은혜를 베푸신 거, 이런 거 감사하시나요? 예. 요약적으로 얘기하면 이런 겁니다. 참된 교회와 택한 백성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그 은혜에 감사하는 거. 항상 여러분들 이런 내용들 기억하시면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만 짚고 다음 넘어가겠는데요. 여러분, 설교 후 기도인데 설교 후 기도에 왜 이런 감사로 시작하는 걸까요? 감사가 쭉 나왔잖아요. 왜 이런 감사로 시작하는 것일까? 네, 이겁니다. 하나님의 바로 이러한 은혜 때문에 우리가 매주 예배를 드릴 수 있고 매주 설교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당연하게 여기시죠? 예, 저도 그럴 때가 있어요. 그런데 당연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이러한 은혜 때문에 택함받고 구원받은 백성들이 모여서 구, 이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들과 참된 교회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이런 은혜 때문에 우리가 매주 예배를 드리고 설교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다는 거예요. 날마다 이걸 여러분 기억하셔야 되겠죠. 예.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런 기도가 나오는 거예요. 복음과 진정한 교회, 진정한 예배가 계속될 수 있도록 은혜 주세요. 자, 다음 내용 보세요. 그 내용이 나오죠. 예. 계속 이 예배가 드려주시도록 도와주세요. 자, 봅니다. 복음과 그 모든 의식이 예배 예전을 얘기하는 거죠. 예배 순서들 얘기하는 겁니다. 복음과 그 예배와 그 모든 순서들이 예전이 순결과 능력, 자유 가운데서 순결하게, 능력 있게, 또 자유함 가운데서 지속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설교의 주요하고 주되고 중요한 가장 유용한 내용들이 우리의 기도가 되게 하시고 그것이 마음에 심겨져 열매 맺기를 기도합니다. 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그러한 은혜 때문에 우리가 매주 예배할 수 있고 설교를 들을 수 있으니 하나님 이 예배가 지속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한 것이죠. 자, 그리고 무엇을 위해서 기도한다고요? 제가 서론에 말씀드린 것처럼 말씀이 열매 맺기를, 예, 우리의 심령에 심겨진 하나님의 말씀이 열매 맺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지난 시간에 뭘 봤냐면 설교 전 기도를 봤어요. 설교 전 기도에서 뭘 기도하냐면 말씀의 사역자와 또 설교되는, 선포되는 설교를 위해서 기도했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그 기도뿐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기도가 되게 해주시고 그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 새겨져서 말씀의 열매 맺혀지기를 위해서 지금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토요일 날 예배를 준비하시면서 그리고 또 주일날 예배를 위해서 아침에 기도하시고 설교 후에 함께 기도할 때 이런 내용들을 기도하시는 거죠. 말씀 사역자와 선포되어지는 설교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그 설교된 말씀이 우리에게 적용이 되어서 기도가 되고 또 열매 맺게 해달라고 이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설교를 어떻게 들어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우리가 잠깐 생각해 볼 수가 있거든요. 자, 많은 교인들이 생각하기를 설교는 일방적인 시간이라고, 일방적인 순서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여러분 다 편하게 앉아 계시고 설교자 혼자 이렇게 서가지고 설교를 하니까 설교자 혼자 하는 시간이라고 생각, 일방적인 시간이다. 자, 그런데 에, 설교 시간은 설교자만 잘해서는 안 돼요. 설교는 설교자와 청중이 함께 잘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함께 하는 것이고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 자, 목사는 설교를 전달하는 일을 하는 것이고요. 회중, 청중은 설교를 듣는 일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일이 설교자, 설교자의 역할이라면 설교를 듣는 일은 회중의 역할이에요. 자, 우리가 두 구절을 기억할 필요가 있는데요. 우리가 앞서서 읽었던 히브리서 사 장 이 절의 말씀 제가 읽어드릴게요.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믿음을 사용하여서 온유한 마음 가운데, 겸손한 가운데 아멘으로 말씀을 받아야 되는 것이죠. 그때에 그 말씀이 우리에게 열매가 맺혀지도록 유익되게 하는 거예요. 물론 성령의 역사지요. 그래서 항상 성령의 역사를 구하는 겁니다. 자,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삼 절 한 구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구원의 은혜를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께 속하게 된 주의 백성들은 선포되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반응한다는 거죠. 그 반응이 뭡니까? 아멘으로 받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이런 역할이 청중들이 해야 되는 역할이에요. 그러니까 설교를, 설교를 듣는 청중은 구경꾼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옛날에 예배 보러 갔다 올게 뭐 이런 얘기가 있었잖아요. 참 오래된 얘기입니다. 요즘은 거의 들어보지 못한 것 같아요. 제가 뭐 목회자라서 들어본 적이 없는지 모르겠지만 예배 보러 갔다 올게 이런 말은 요즘은 안 하는 것 같아요. 옛날 어른들은 예배 보고 올게 예, 그런 말씀하셨는데 무슨 의미인지는 알죠. 근데 예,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설교를 그냥 앉아서 보고 뭐 예배를 보고 하는 게 아니라 참여하는 겁니다. 참여. 그래서 예배 형식을 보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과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대화 형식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예배 부름부터 세상 속에서 주의 백성들을 예배 자리로 부르시는 예배 부름이 말씀이 선포되죠. 예, 율법이 선포됩니다. 예, 그리고 죄 용서, 사죄의 선언이 선포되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는요, 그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응답하는 거예요. 찬송으로 응답하고, 기도로 응답하고, 아멘으로 응답하고, 그죠? 예, 이런 대화의 순서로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한다면 설교는 우리가 청, 단지 구경꾼으로서 듣는 것이 아니고, 예, 설교를 듣는 일을 하는 회중으로서 서 있어야 된다. 자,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형식적으로 또 수동적으로 예배에 참석하거나 그와 같이 설교를 들어서는 안 됩니다. 질문입니다. 여러분들은 설교를 어떠한 자세로 듣고 계십니까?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지속적으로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 가운데 믿음과 결부하여 믿음으로 그 말씀을 내 마음의 깊은 곳으로 받아들이고 있는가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기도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기도의 모범의 마지막 부분, 죽음과 심판을 준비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깨어 기다리게 하시고 거룩한 것을 부정하게 한 일을 용서해 주실 것과 우리의 큰 대제사장과 구원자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와 중보를 통해 우리의 영적 제사를 받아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이랬습니다. 자, 핵심적인 게 무엇입니까? 예, 말씀에 따라서 주신 들려주신 말씀에 따라서 믿음으로 순종하고 거룩하게 살아가게 해주세요. 도와주세요. <clears throat> 그것을 기도하는 거죠. 죽음과 심판을 준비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깨어 기다리는 거룩한 삶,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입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기도하고 계시죠? 우리가 이 땅에서 최고의 목표는 뭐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 순종의 길을 걸어가는 거. 여러분 시편 백십구 편 쭉 보셔요. 또 그거에 대해서 감사하고 기도하고 사모하는 기도가 고백이 계속 이어지는 것이죠. 자, 여기까지가 설교 후 기도 내용입니다. 여러분 기도하시는데 잘 활용하실 수 있기를 바라고요. 자, 이런 기도 모범을 우리에게 제시해 준 후에 몇 가지 당부하는 말이 있습니다. 아, 무엇을 우리에게 당부할까? 자, 네, 앞에를 보셔도 좋고 여러분 주보를 보셔도 좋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는 기도의 모형, 본보기일 뿐만 아니라, 모형이란 말은 본보기라는 얘기입니다. 본일 뿐만 아니라 그 자체로 가장 포괄적인 기도이기 때문에 우리는 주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주기도문이죠. 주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교회의 기도로 사용할 것을 권한다, 권면한다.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교회에서 사용하라 이겁니다. 자, 그리고 성례를 거행할 때나 공적인 금식일이나 감사일, 예, 종교개혁자들 그리고 청교도들은 공적으로 금식일을 정해서 국가와 교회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을 임시적으로 정했었는데 지금 그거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 공적인 함께 금식하며 기도하는 날이나 감사하는 날, 그리고 특별한 경우에 특별한 간구와 감사를 드려야 할 때 우리의 공기도에서, 공적 기도에서 그것들을 표현해야 할 필요가 있다. 이때에는 총회에 복을 내려주실 것과 바다와 땅을 지키는 군인들과 왕, 여기 총회라고 하는 것은 우리 교단의 총회를 여러분 연상하셔도 다르지 않습니다. 총회에 복을 내려주실 것과 바다와 땅을 지키는 군인들과 왕, 의회, 왕국의 안보를 위해, 자, 군인들은 우리나라를 지키는, 또 왕, 대통령, 의회, 위정자들, 정치하는 분들, 위정자들 다 이런 분들이죠. 그 다음에 우리나라의 안보를 위해 기도하는 것이 우리의 의무이다. 자, 우리의 의무 말씀에도 나와 있죠. 계속해서 목사는 설교 전이나 설교 후에 이러한 내용을 담아 기도해야 한다. 예, 그래서 우리 목회 기도에 보면 우리 교회에서도 예배 전에 길지 않지만 예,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하는 기도가 있고, 또 한국 교회, 또 전 세계 선교사를 위해서도 기도하는 내용들이 포함될 때가 있죠. 자, 계속해서 기도하는 방법은 목사의 자유이며, 이겁니다. 강제적으로 이 틀에 맞춰서 모든 시대 모든 게 다 똑같이 하시오 이런 게 아니라 규정적 원리를 우리에게 제시해주고 그거를 풀어 해석한 모범들을 우리에게 제시해주고 시대와 지역과 교회에 따라서 어느 정도 그 안에서 자유하게 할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목사가 그 의무를 감당할 수 있도록 경건과 지혜로 허락하시고 인도하실 것이다. 네, 아멘입니다. 자, 간략하게 두 가지만요. 첫 번째, 교회의 기도 순서 때 주기도문을 사용하라고 하는 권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개혁주의를 따르는 개혁교회들의 순서를 보면 목회 기도 후에 바로 이어서 주기도문을 하는 교회가 있고 마지막에 주기도문을 하는 교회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도 이것을 적극 주기도문을 사용하려고 하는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자, 주기도문을 사용하라는 권면이 있었고, 예, 여러분 가정에서 개인이 기도하실 때도 꼭 주기도문을 하시기 바랍니다. 예, 주술처럼 주문처럼 하라는 건 아니에요. 근데 에, 여기 모범에서 가르쳐 주시다시피 또 우리가 이미 주기도문을 소요리 문답을 통해서 배웠다시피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가르쳐 주신 이 주기도문의 주기도문이 가장 포괄적인 기도이기 때문에 우리가 여러분들이 각자 기도하신 후에 이 주기도문을 이용해서 활용해서 예, 기도하는 것도 굉장히 권장할 만한, 권면할 만한 사항입니다. 자, 그리고 계속해서 두 번째는 예, 특별한 감사와 간구가 있을 때는 그것을 포함하라 라고 하는 당부가 있었습니다. 자, 마지막 부분은 예배를 어떻게 마무리할 것인지 대한 모, 모범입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예배 모범 자체가 다 끝나는 게 아니고요. 예, 예배에 대한, 공예배에 대한 순서들의 마지막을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건데, 모범을 제시해 주는 건데, 자, 이렇게 말씀합니다. 기도가 끝나면 상황에 따라 시편 찬송을 노래하고 그 후에 다른 순서가 없다면 목사는 엄숙한 강복 선언으로 회중을 세상으로 파송한다. 자, 이런 내용입니다. 자, 기도를 마친 후에 드리는 찬양을 여기 시편 찬송을 노래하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찬양은 설교에 대한 우리의 반응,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응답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찬송에도 온 세상 위하여, 예, 우리가 가야 할 회당은 어디인가, 그리고 우리에게 맡겨진 복음 전의 의무를 우리가 어떻게 감당할 것인가 라고 하는 내용이 있었기 때문에 그 말씀에 대한 반응으로 예, 온 세상 위하여 주를 힘입어 복음을 전하겠다고 하는 그런 결단의 찬송이 있었던 것이죠. 자, 그리고 이 찬송에는 설교를 통해서 알게 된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어야 되고요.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겠다고 하는 결단이 올려드리는 그런 찬송입니다. 자, 그리고 설교를, 우리 교회도 이제 설교를 들은 후에 기도를 하는데, 이때 이런 내용들, 하나님 말씀에 순, 믿고 순종하겠습니다. 이런 결단이 있는, 적용이 있는 기도를 하는 것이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설교 전 기도, 설교 후 기도, 여러분들에게 기도문을 나눠드렸었죠. 그건 길기 때문에 오늘은 짧아서 주도, 주보에만 실, 이게 실어서 드렸는데, 여러분들 이 기도를 활용해서 개인 기도를 더 풍성하게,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기도의 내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바라고요. 예배 모범이 끝난 건 아니고요. 이제 다음 주에는 세례에 대해서, 그 다음 주 성찬에 대해서 이렇게 조금 더 우리가 예배 모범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